예전 어르신들은 왜 그렇게 담배 심부름을 자주 시켰는지 몰라요. 예, 너 가서 담배 한 갑 사와라. 요즘 아이들은 그런 경우가 없겠죠. 뭐 오히려 자기가 피려고 사러 가는 경우가 있을지는 몰라도. 지금 생각하면 내가 필 담배도 아니고 내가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남는 잔돈으로 뭐 과자 한 봉지 사 먹을 수도 없었는데 저는 콧노래를 부르며 신나게 뛰어가서 담배를 사다 드리곤 했어요. 왠지 모르게 이렇게 뿌듯함을 느껴가면서 아버지의 미소를 생각하면서. 왜 그랬을까요? 아버지를 사랑했으니까. 근데 여러분, 만약에 지금 저희 아버님이 살아계셔서 저한테 얘 담배 한 갑만 사다 줘라 이러시면 제가 신나게 콧노래를 불러가며 뿌듯한 마음으로 담배를 사다 드릴까요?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왜 안 그럴까요? 제가 목사이니까? 아니면 이제는 더 이상 사랑하지 않아서 마음이 바뀌어서? 아니죠. 담배가 몸에 해롭다는 걸 알게 됐으니까, 그게 틀린 줄 알았으니까. 아버지, 조금만 참아보세요. 그거 몸에 해로워요. 담배 피시다 혈관 막히면 큰일 나요. 아버지를 진짜로 사랑하니까. 자, 비슷한 경우는 아주 많죠. 이제 아주 어린 자녀를 사랑한다면 아이를 달랜답시고 어린아이의 핸드폰 게임을 들려주지는 않습니다. 남편을 사랑한다면 방탕한 남편의 어긋남을 호호 웃으면서 받아주지는 않습니다. 친구를 사랑한다면 친구의 일탈과 범죄행위를 눈 찔끔 감으면서 못 본 척하지는 않습니다. 제자를 사랑한다면 공부에 영 관심이 없는 학생에게 그래, 네 인생 네가 사는 거지 마음대로 해라 이렇게 방치하지는 않습니다. 오늘 우리는 갈라디아서에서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하는 장면을 봅니다. 아니, 베드로는 바울하고 동갑내기였을까요? 잘 모릅니다. 바울과 베드로의 정확한 나이에 대해서는 학자들 간에 이견이 많아요. 그러나 일반적으로 베드로가 조금 더 연장자였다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게다가 베드로는 예수님의 수제자였어요. 베드로는 사도들의 뿌리와 같은 인물이에요. 말하자면 바울한테는 한참 선배였다는 말이죠. 뭐 유대인들은 뭐 연장자고 선배고 뭐고 상관이 없었을까요? 다 친구처럼 지냈을까요? 미국 사람들처럼 대충 위아래 없이 막 지냈을까요? 아니에요. 한국 사람들처럼 유대인들도 연장자, 장자 뭐 이런 거 많이 따집니다. 나이도 나이지만 사도직 자체도 도전을 받는 바울, 바울 너 사도 아니잖아 뭐 이렇게 평가받아서 맨날 스스로 사도인 나 바울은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지금 자타가 공인하는 사도 베드로를 책망한 겁니다.
그 순간 바울은 아무 꺼리낌이 없었을까요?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베드로를 책망했을까요? 아니죠. 바울 자신도 섬뜩한 그런 불편한 순간이었겠죠. 그런데도 왜 바울은 베드로를 책망했습니까? 왜? 사랑하니까. 사랑하기 때문에 불편하지만 섬뜩하지만 틀린 길을 가게 놔둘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 그럼 왜 이런 일이 있었는지 다시 한번 성경 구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무슨 잘못을 저지른 것일까요? 갈라디아서 2장 11절로 13절의 말씀입니다. 게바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받을 일이 있기로 내가 그를 대면하여 책망하였노라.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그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그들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바울과 바나바는 안디옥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 예루살렘 교회는 경제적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어요. 유대인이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은 유대인 사회에서 따돌림을 받았어요. 그렇다고 그들이 로마인 사회에 쉽게 섞여 들어갈 수 있었겠습니까? 그것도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빈곤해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어요. 거기에 비하면은 이방인이 중심이 된 안디옥 교회는 형편이 나았죠. 그래서 연보를 모은 거예요. 야, 우리가 좀 힘을 내서 좀 도와주자. 그리고 바울과 바나바가 그 연보를 예루살렘 교회에 전했습니다. 이게 참 아름다운 나눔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지난번에 나눈 바대로 바울의 신앙과 베드로를 포함한 예루살렘 교회의 유력자들의 신앙이 다르지 않음을 확인하였어요. 그리고 친교의 악수를 나눴습니다. 이 친교의 악수는요, 야, 우리가 정말 서로 다르구나. 근데 어떻게 하겠냐. 그래도 좀 참고 잘 좀 지내보자. 응? 이런 악수가 아니었어요. 만약 그랬다면 방금 읽으신 본문은 존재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 우리 믿음이 같구나. 우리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는 거구나. 맞아, 맞아. 구원은 율법이 아닌 믿음으로만 이루어지는 거구나. 이런 근본적인 믿음의 이해에 대한 동의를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래 놓고서는 베드로가 이방인들과 식사를 하다가 예루살렘 교회 교인들이 왔다는 소식을 듣고 도망가 버린 거예요. 율법에 따르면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과 식사를 같이 할 수 없거든요. 심지어 물 한 모금을 청하는 예수님께 사마리아 여인이 아니 나한테 어떻게 물을 달라고 그래요? 유대인 아니세요? 이렇게 말하잖아요. 조금 전에 율법 그런 거 중요하지 않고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 거야 이러면서 악수한 베드로가 율법을 안 지킨다고 욕을 먹을까 봐 무서워서 밥 먹다 말고 슬쩍 자리를 피했다는 얘기예요. 이게 지금 앞뒤가 전혀 안 맞는 행동을 한 거죠. 여기서 우리가 조금 조심해야 되는 구절이 하나 있는데요. 갈라디아서 2장 12절을 보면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그들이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얼핏 보기에 이 구절은 야고보에게서 온 이들 전부가 할례자들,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인 것처럼 보여서 마치 야고보 자체가 율법주의자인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한글 성경도 영어 성경도 둘 다 그렇게 이해되기가 쉬워요. 근데 원어를 보면 이 할례자들과 야고보와의 관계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명확하게 표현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야고보가 사람을 보냈는데 어쩌다 보니 그들 중에 할례주의자들도 있었다, 뭐 이런 식으로 이해하는 게 맞습니다. 하여간 베드로가 밥을 먹다 말고 이러면서 자리를 피하니까 덩달아 옆에 있던 바나바도 이러고 자리를 피한 거예요. 같이 담소를 나누며 식탁 교제를 나누던 이방인 크리스찬들은 얼마나 무안하고 황당합니까? 또 얼마나 자존심이 상하는 일입니까? 그래 바울이 그 소식을 듣고 베드로를 책망한 거예요. 갈라디아서 2장 14절의 말씀이죠. 그러므로 나는 그들이 복음의 진리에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 이방인을 따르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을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느냐 하였노라. 자기는 믿음으로 산다고, 더 이상 율법에 얽매이지 않는다고 이방인들과 밥도 먹고 율법과 관습에도 자유로운 삶을 살면서 갑자기 율법주의자들의 눈치를 보고 베드로가 욕을 먹을까봐 밥 먹다 말고 도망을 가버리면 이방인들은 얼마나 헷갈립니까? 아, 그래도 율법은 지켜야 되는 거였나 보네? 아, 그래도 할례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예수를 믿어도 우리는 아직 좀 더러운 존재인가 보다.
이게 지금 복음의 본질을 흔들어 놓은 거예요. 그걸 가지고 바울이 베드로를 책망하는 거예요. 아주 불편했겠죠. 아주 난감한 상황이었겠죠, 베드로는. 이 상황 앞에서 베드로는 어떻게 했나요? 베드로가 매우 불쾌했더라라든지, 베드로가 바울과 심하게 다투었다라든지, 베드로가 화를 내고 떠나갔다, 뭐 이런 내용들은 성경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베드로가 바울의 책망을 지금 이제 아주 까마득한 후배의 그 공개적인 책망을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자, 이 사실은 몇 가지 중요한 내용을 함유하게 됩니다. 첫째로, 사도 바울이 사도 베드로를 책망할 만한 위치와 믿음을 가지고 있었다는 걸 알려주죠. 맨날 넌 사도도 아니야, 네가 무슨 사도야, 이런 말을 듣는 바울이 사도 중에서도 수석 사도인 베드로를 책망할 만한 사도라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둘째로, 복음의 진리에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하였다라는 책망은 복음의 진리에 따라 바르게 행하여야 할 책임이 모든 믿는 자들에게 있음을 상기시켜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복음의 진리에 따라 바르게 행하면 뭡니까? 그것은 맹목적으로 율법을 행함으로 구원을 얻으려는 시도를 버리고 나를 살리신 예수를 믿음으로 내가 의에 이른다는 것을 믿으며 나를 사랑하는 그분이 원하시는 삶을 살아낸다는 것을 의미해요. 근데 베드로처럼 율법 앞에 두려워서 뒤로 물러나 버린다면 복음의 진리에 따라 바르게 행하지 못하게 되는 거죠. 셋째로, 베드로가 바울의 책망을 묵묵히 받아들임으로 바울의 주장 이신칭의의 진리를 묵묵히 지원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베드로는 그 순간 무슨 생각을 했길래 이렇게 중요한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베드로가 그토록 사랑하고 그토록 따라다니던 예수님, 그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을 향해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15장 7절에서 9절의 말씀이죠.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외식한다는 말은요, 이 무대에서 연기자들 있잖아요. 그 연기자들이 연기를 한다는 뜻이에요. 가짜란 얘기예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당대 하나님을 열심히 믿는 걸로 소문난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나 그들이 아무리 훌륭한 척해도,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는 척해도 그건 가짜란 얘기예요. 근데 수석 사도인 베드로가 지금 바울한테 그 말을 들은 거예요. 야, 이거 외식인데? 이거 가짜인데? 예수님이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던진 그 단어를 지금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는 선봉에 서 있던 베드로가 들었을 때 그 마음이 어땠을까요? 어떻게 깨어나지 않을 수 있었겠습니까? 아차, 지금 내가 뭔 짓을 한 거냐? 어떻게 그 말 앞에 토를 달며 싸울 수 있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외식의 문제는요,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저 먼 남의 얘기가 아니에요. 이 문제는 지금 보시는 대로 수석 사도인 베드로조차 완벽하게 결점 없이 그렇게 쉽게 넘어서지 못했던 문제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누구라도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외식, 가짜, 겉과 속이 다름, 행동을 이끌지 못하는 가짜 믿음. 우리는 이 단어에서 마냥 자유로울 수가 없습니다. 잘하다가도 까딱하면 넘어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기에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외식이라는 단어를 좀 더 실질적으로 그렇게 나눠보고 싶습니다. 먼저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보여준 외식은 어떤 외식입니까? 성경 지식도 많고 철저하게 율법을 지킨 듯 행하고 아주 많이 하나님을 따르는 것처럼 행하는 사람들, 이들은 왜 가짜, 왜 외식하는 자가 됐어요? 왜입니까? 왜 그런 것 같아요? 마음이 없어서. 마음이 없어서. 교회 나갑니다. 십일조도 합니다. 새벽 예배도 열심히 나갑니다. 구제활동도 열심히 따라다니죠. 성경도 열심히 읽어요. 그런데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요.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 없어요. 곰곰이 생각해 볼 문제입니다. 여러분, 사랑이란 단어 아시죠? 사랑이란 마음 아시죠? 내가 주님을 사랑하나? 만약 전혀 그렇지가 않아. 혹은 전혀 주님이 그립지가 않아. 혹은 뭔 일을 해도 미안하지가 않아. 전혀 보고 싶지도 않아. 그렇다면 가짜입니다. 외식하는 자입니다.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했던 외식입니다. 예수님이 직접 책망하신 외식입니다.
회칠한 무덤과 같은 외식. 자, 이 무덤에다가 회칠을 하면은 속은 어떨지 몰라도 겉은 하얗고 아름답겠죠. 이건 어떤 외식입니까? 선행을 합니다. 남들을 돕습니다. 소리내 기도합니다. 많은 군중들 사이에서 눈물로 찬양합니다. 보기에 참 아름다워 보이죠. 그러나 늘 생각하고 갈망하는 것은 주님의 시선이 아니에요. 오직 사람들의 시선, 오직 사람들의 박수소리, 오직 사람들의 칭찬. 그렇다면 가짜입니다. 속은 썩어 있는, 겉보기에만 멀쩡한 그런 회칠한 무덤과 같은 외식입니다. 그리고 방금 우리가 본 베드로의 외식은 어떤 외식입니까? 두려움을 이기지 못하는 믿음, 부당함 앞에 담대히 맞서지 못하는 믿음, 아는 대로 배운 대로 행할 수 없는 믿음, 진리대로 살아내지 못하는 믿음, 위기 앞에서 씩씩하게 복음의 진리를 선포하지 못하는 믿음, 행동을 이끌어내지 못하는 믿음, 죽은 믿음, 가짜입니다. 외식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외식에 대한 이야기를 이렇게 나누다 보면 도대체 누가 여기서 자유로울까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말씀을 알면 알수록, 성경을 이해하면 할수록 베드로도 넘어졌던 그의 외식함이 내 안에도 있음을 보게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교회에 가보세요. 전부 다 나이스예요. 완전히 친절 모드예요. 나쁜 사람 하나도 없어 보여. 그런데 그 사람들이 다음날 세상에 나가서 할짓 안 할짓 다 해가면서 합니다. 나는 그런 적 없습니까? 외식 아닙니까? 악을 보고도 못 본 척하고 불의와 타협도 하고 나쁜 일이라도 돈만 되면 물불 안 가리고 외식 아닙니까? 세상에 교회가 이렇게 많고 세상에 종교인 중에 크리스찬이 가장 많다는데 왜 세상은 점점 악해만 집니까? 교인들이, 목사들이 외식하니까 그런 거 아닙니까? 겉과 속이 다르니까, 가짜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독교인의 외식의 문제는요, 기독교 존폐의 문제입니다. 아무리 많으면 뭐예요? 다 가짜인데. 기독교가 욕을 먹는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도 바로 이 외식의 문제예요. 그렇다면 이 외식의 문제 앞에 필요한 건 무엇일까요? 이 외식의 문제는 어떻게 극복되어질 수 있을까요?
식은땀을 흘려가며 정말 어렵게 수석 사도를 책망하였던 사도 바울의 베드로를 향한 사랑. 아버지, 그 담배 피우면 큰일 나요. 그 피우면 안 돼요 할 수 있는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사랑. 여보, 그렇게 방탕하게 살아서 되겠어? 여보, 그러면 안 되잖아. 남편을 향한 직언을 날리는 아내의 사랑. 애들아, 그래도 너희가 열심히 공부해야지. 젊은 애들이 이래서야 되겠니? 학생들을 자녀처럼 돌보려는 선생님의 사랑. 그런 사랑이 오늘 우리들의 교회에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런 사랑들이 모여서 우리들의 외식함을 멈춰 세우지 않겠습니까? 바울의 사랑의 책망이 베드로의 외식함을 멈춰 세운 것 같이 온전한 성도의 사랑의 책망은 교회를 살리지 않겠습니까? 사도 바울과 사도 베드로의 이야기를 보시며 주님의 선한 뜻을 이해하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넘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